자, 길었던 신명기 28장이 오늘 끝납니다. 오늘 본문은 세 번째로 나오는 저주와 경고의 말씀인데요. 지금까지 언급했던 저주를 다시 한번 요약하는 그런 정리된 말씀입니다. 내용을 보면 애굽의 그 질병들이 불순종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힐 것이다 라고 말하고, 신체적으로 또 정신적으로 질환이 있을 것이다. 이들을 힘들게 할 것이다. 그리고 이방인들의 손에 끌려가게 될 것이다. 이런 것을 말씀합니다. 사실 이 말씀들은 지난 내용들이 다 반복되는 말씀입니다. 하지만 저주의 내용을 반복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불순종은 이스라엘의 생존 자체를 위협할 수 있는 재앙이다 라는 사실을 경고하시기 위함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먼저 62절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너희가 하늘의 별같이 많을지라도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지 아니함으로 남는 자가 얼마 되지 못할 것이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이스라엘을 하늘의 별처럼 번성하게 하셨지만 불순종한 이스라엘은 이제 그 수가 줄어들게 될 것입니다. 63절을 보니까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선을 행하시고 너희를 번성하게 하시기를 기뻐하셨던 것 같이 이제는 여호와께서 너희를 망하게 하시며 멸하시기를 기뻐하시리니 너희가 들어가 차지할 땅에서 뽑힐 것이요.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보호하심으로 그 땅에서 안전하게 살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 땅에서 뽑혀서 쫓겨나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 말씀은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받은 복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살게 되었는데 이제는 불순종함으로 그 약속의 땅에서 뽑혀서 쫓겨나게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불순종의 끝은 축복의 땅에서 쫓겨나는 것입니다. 참 비극적인 일입니다. 사실 하나님께 벌을 받아도요, 그 땅 안에서 살면서 벌을 받는 것과 쫓겨나는 것은요, 비교도 할 수 없을 정도로 큰 징계입니다. 창세기에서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복된 장소에서 추방당하는 것은 정말 가장 고통스러운 최종적인 저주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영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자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지 못하게 된다라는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세상 끝에 있을 심판을 말씀하시면서 가라지를 거두어서 불에 사르게 될 텐데 예수님께서 천사들을 보내서 그 나라에서 불법을 행한 자들을 모아서 풀무에 던져 넣으신다라고 말하셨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라고 예언하셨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주님 다시 오실 때에 가라지를 골라서 추방하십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아무리 행복하게 그리고 아무리 잘 살아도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한다면, 하나님의 나라에서 추방당한다면 그것만큼 비참한 저주가 없을 것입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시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약속하신 천국을 소유하는 믿음의 백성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이제 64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너를 땅 이 끝에서 저 끝까지 만민 중에 흩으시리니 네가 그곳에서 너와 네 조상들이 알지 못하던 목석 우상을 섬길 것이다. 한때 하나님을 섬겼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다른 신을 섬기게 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66절을 보면 네 생명이 위험에 처하고 주야로 두려워하여 네 생명을 확신할 수 없을 것이라. 여러분, 생명이 위험에 처하고 두려워서 생명을 확신할 수 없을 정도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의 목숨이 어떤 줄 하나에 달려있는 것처럼 위태로운 상황을 말하는 것입니다. 죽음의 공포로 인해서 낮이나 밤이나 두려워 떨게 될 것을 지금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저주 아래에 있는 사람들은 두려워하는 마음을 늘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조금 전에 창세기 말씀을 우리가 생각했지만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고 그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단절된 불안함이 찾아옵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을 찾으셨을 때 아담이 이전처럼 기쁨으로 하나님을 맞으러 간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이렇게 말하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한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당당히 설 수 없는 죄인으로 두려움 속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런 두려움은 어떤 명상이나 요가나 또는 상담으로 해결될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보혈로 죄 씻음 받고 하나님과 관계를 회복할 때 가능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죄에서 깨끗게 하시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키십니다. 하지만 우리가 다시 옛사람의 모습 그리고 예전 생활로 돌아가려고 한다면 구원의 확신을 갖고 신앙생활이 기쁨이었지만 말씀을 듣는 것, 말씀대로 사는 것이 이제 점점 귀찮아지고 재미없어진다면 이것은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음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 기쁨과 은혜와 감격이 넘쳤지만 점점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죄의 길로 들어서는 것과 같은 모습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옛 모습으로 돌아가는 것은 우리에게 비극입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절대 놓지 않으십니다. 하지만 불순종의 모습은 너무나 비참한 모습이고 하나님은 우리가 그런 길을 가길 원하지 않으십니다. 정말 비참한 것은요, 68절에 나오는 것처럼 여호와께서 너를 배에 싣고 전에 네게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다시는 그 길을 보지 아니하리라 하시던 그 길로 너를 애굽으로 끌어가실 것이라. 거기서 너희가 너희 몸을 적군에게 남녀 종으로 팔려 하나 너희를 살 자가 없으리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지가 너무나 비참해서 애굽 사람들에게 끌려가서 노예로 팔릴 때에 그들의 노예로 사려는 사람이 아무도 없을 정도로 비참해질 것이다 라고 예언합니다. 이 모든 것이 이스라엘의 불순종 때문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신명기 말씀의 근본적인 방향은 우리가 이미 복받은 사람이다 라는 것을 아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복이었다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일에도 생각했지만 저주의 말씀이 우리를 저주하는 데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순종은 복을 받기 위한 수단이 아니라 이미 우리에게 임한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은혜 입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마땅히 취해야 할 반응으로서 순종이 우리에게 주어집니다. 오늘 우리 자신을 말씀에 비추어 보시고 우리가 옛 모습으로 돌아가려는 마음이 생길 때마다 더욱 주님 앞에 엎드리시는 우리 뉴욕성실장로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